미국 항공모함의 초강력 핵폭격기 에이 파이브 비질란테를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미국 항공모함에서 출격해 핵폭탄을 투하하는 엄청난 함재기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오로지 핵폭탄을 투하하기 위해 개발된 기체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육일 여덟 시 십오 분 히로시마 상공에서 인류 최초의 핵폭탄 리틀보이가 투하되었습니다. 이윽고 사흘 뒤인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구일 열한 시 이 분 인류의 두 번째 핵폭탄 팻맨이 터지게 되었죠. 이 두 방의 위력은 총 티엔티 삼만 육천 톤에 달하는 말도 안 되는 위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단 두 방의 핵무기는 일본의 전쟁 의지를 단숨에 꺾어버렸고 앞으로의 전장이 변화할 것을 세계에 알렸습니다. 몇 방으로 국가를 전복시킬 수 있는 위력이었기 때문이죠. 미국이 최초로 개발에 성공해 유일하게 실전에서 사용했지만 이는 미국만이 가질 수 있는 무기는 아니었습니다. 결국 많은 나라들이 모두 핵을 갖게 되었고 핵무기를 갖고 있는 것 자체로는 큰 영향력을 미치지 못했습니다. 특히 미국과 소련은 세계 최대의 강국으로 거듭났고 둘은 서로를 이겨먹기 위해 안간힘을 다했죠. 둘 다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었기에 이제 핵심은 핵무기 보유 여부가 아닌 어떻게 날릴 것인지로 옮겨갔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에는 항공기가 급격하게 진화하던 시기였습니다. 특히 제트 엔진이 발명되면서 기체의 속도는 급속도로 빨라지게 되었고 일본의 핵폭탄을 투하했던 비 이십구라는 기종은 순식간에 구식 항공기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이런 항공기의 발달과 함께 발전하게 된 것은 바로 요격 시스템이었습니다. 제트 엔진과 같이 로켓이라는 개념도 함께 등장했기 때문에 날아다니는 항공기를 요격하는 체계 또한 수준이 높아진 것입니다. 결국 일반적인 폭격기로는 제대로 핵을 떨어뜨리기 힘들어졌죠. 미국은 대표적으로 공군의 항공기나 아이씨비엠과 같은 미사일을 이용해 핵을 투하하는 방법을 고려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미 해군도 핵폭탄을 투하하고 싶다고 나섰습니다. 잘 생각해보면 미 공군이 저 멀리 소련까지 날아가는 것보다 항공모함이 근처까지 가서 폭격하는 것이 훨씬 수월해 보였죠. 미국 군부는 해군의 핵폭격기 보유에 동의하며 함재기 형태의 핵폭격기 개발을 추진하게 됩니다. 그렇게 미 해군은 에이 투 세비지와 에이 쓰리 스카이 워리어 등을 도입해 함재기로 운용하게 되는데요. 이들은 마크 포라고 불리는 소형 핵폭탄을 투하할 수 있었습니다. 마크 포는 히로시마 원폭의 두 배 정도 위력을 가지고 있었죠. 하지만 앞서 말한 에이 투나 에이 쓰리와 같은 기체는 너무 느렸기에 제대로 핵 투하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둘 중 더 빨랐던 에이 쓰리조차 마하 영 점 팔이 채 되지 않았으니 말이죠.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것을 눈치챈 에이 투의 개발사 노스 아메리카는 새로운 함재기 개발을 하고자 나섭니다. 핵을 제대로 투하할 수 있는 함재기를 만들어 미국을 감동시켜주려고 계획합니다.
그렇게 미국의 도움 하나 받지 않고 노스 아메리칸 스스로 자체 예산을 투입시켜 천구백오십삼 년 십일월 새로운 기체 개발에 나서게 됩니다. 노스 아메리칸은 이 프로젝트의 명칭을 엔에이지피에이더블유라고 불렀죠. 이는 일반적인 노스 아메리칸 공격 무기라는 뜻입니다. 이 기체를 개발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본 부분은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항공모함에서 이착함이 가능해야 한다. 둘째, 속도는 음속을 넘어가야 한다. 셋째, 적진에 안전하게 핵무기를 투하해야 한다. 이런 조건을 걸고 개발 윤곽이 잡혀나갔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개발 과정을 옆에서 지켜보던 미 해군은 이거다 싶어 바로 시제기 제작 금액을 지원해줍니다. 그렇게 새로운 기체 개발을 착수한 지 오 년도 되지 않은 천구백오십팔 년 팔월 삼십일일 시제기를 생산해 초도 비행에 성공합니다. 두 기의 기체가 모두 초도 비행에 성공하긴 했지만 이번 기체가 이후 진행하던 테스트에서 추락하게 되면서 조금 걱정스러운 모습을 보이기도 했죠. 하지만 성능 자체가 좋아 미 해군은 계약을 체결했고 이렇게 탄생한 기체의 제식 명칭을 에이 파이브라고 붙였습니다. 이름은 비질란테라고 붙였죠. 비질란테는 한 지역의 주민이 치안과 지역 방어를 위해 조직한 자경단이라는 의미인데 해석해보면 미국을 스스로 지킨다는 뜻입니다. 에이 파이브 비질란테는 전장이 이십삼 점 삼이 미터에 중량은 십사 점 팔 톤에 달했습니다. 승무원은 두 명이 탑승하는 형태이죠. 최고 속도는 마하 이에 달하며 작전 반경은 천팔백사 킬로미터입니다. 최대 비행 고도는 십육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내부 무장창에 핵무기를 한 발 장착할 수 있고 두 개의 hardpoint에 핵무기 또는 일반 재래식 폭탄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총 삼 메가톤에 달하는 핵폭탄을 투하할 수 있습니다. 에이 파이브 비질란테의 가장 큰 특징은 매우 크다는 것입니다. 에이 파이브는 항공모함에 올라간 역사상 모든 함재기 중에서 가장 큰 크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동시대에 운용했던 에이 포 스카이호크를 본다면 전장은 십이 점 이 미터에 중량은 사 점 사 톤이었습니다. 하지만 에이 파이브는 전장이 이십삼 점 삼 미터에 중량은 십사 점 팔 톤으로 세 배 이상 큰 것을 알 수 있죠. 이렇게 큰 이유는 다름 아닌 핵폭격을 위해서입니다. 핵무기를 굉장히 많이 소형화했지만 여전히 일반 재래식 폭탄에 비해 큰 크기를 자랑했고 겨우 한 발 정도를 떨어뜨리는 용도가 아닌 두세 발 정도는 떨어뜨리기 위해 기체가 커졌습니다. 동체에는 두 개의 hardpoint가 있었고 하나의 내부 무장창이 있어 총 세 발의 핵폭탄을 장착할 수 있는데요. 내부 무장창에는 비 사십삼 핵폭탄을 장착할 수 있고 외부의 hardpoint에는 각각 비 사십삼 핵폭탄을 장착하든지 아니면 일반 재래식 폭탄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비 사십삼 핵폭탄은 최대 일 메가톤급 위력을 내는데 세 발을 모두 떨어뜨리면 삼 메가톤에 달하는 수준입니다.
여기에는 비 사십삼 이외에도 마크 이십칠과 같은 이 메가톤 위력의 핵폭탄도 투하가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최대 육 메가톤 규모의 핵폭격도 가능해 히로시마 원폭 이백 개를 떨어뜨리는 위력과 맞먹죠. 이런 핵폭탄을 떨어뜨리는 것은 절대 간단한 일이 아니었는데요. 에이 파이브는 핵폭탄 투하 방법도 매우 독특했습니다. 일반적으로 폭탄을 투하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급강하 폭격 방식과 수평 폭격, 그리고 토스 폭격이 있습니다. 급강하 폭격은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비행기가 하늘 높이 날아가 수직으로 하강을 하면서 폭탄을 적에게 투하하는 방식이었는데요. 이 방법은 당시 유도 장치가 없던 시절 폭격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제트 엔진이 나오게 되면서 너무 빨리 내려가거나 폭격 후 너무 빨리 상승하면서 조종사가 정신을 잃어버리는 문제 등으로 지금은 사라졌죠. 그리고 수평 폭격은 우리가 흔히 보는 폭격 방식으로 일정하게 날아가면서 폭탄을 우수수 떨어뜨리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흔히 비 오십이가 융단 폭격을 할 때 사용되는데 정확도가 매우 낮다는 단점이 있죠. 그리고 마지막 토스 폭격은 목표물을 향해 저공 비행을 하다가 목표물에 다가가면 비행기가 상승하며 폭탄을 떨어뜨립니다. 이때 포물선을 그리면서 폭탄이 날아가게 됩니다. 산과 같은 지형 너머로 폭격을 할 수 있으며 폭격 후 폭격기는 되돌아오기 때문에 폭격의 정확도와 기체 생존 모두를 챙길 수 있습니다. 에이 파이브의 hardpoint에 장착된 폭탄은 마지막에 설명한 토스 방식으로 투하합니다. 그런데 내부 무장창의 폭탄은 더 특이한 방식으로 투하하는데요. 지금껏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고 아마 앞으로도 사용되지 않을 방법을 사용합니다. 정식 명칭으로는 선형 폭격이라고 하는데 별칭으로는 똥 폭격이라고 불립니다. 그 이유는 토스 폭격과 같이 목표물 근처에서 저공 비행을 하다 목표물 위로 날아가면서 폭격을 하는데요. 이때 에이 파이브의 뒷꽁무니에서 핵폭탄이 나옵니다. 이 모양새가 마치 볼일을 보는 것 같다 해서 이런 별명이 붙게 된 것입니다. 그럼 에이 파이브는 대체 왜 이런 식으로 폭격을 하는 것일까요? 먼저 에이 파이브가 핵폭탄을 투하하고도 폭발에 휘말리지 않아야 했는데 핵탄두는 정말 위력이 강력했기 때문에 빠져나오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수평 폭격일 때가 가장 빠르게 투하하고 나갈 수 있었죠. 하지만 문제는 수평 폭격을 한다면 적진으로 곧장 들어가는 루트를 밟아야 했습니다. 그럼 핵폭발에 휩싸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유로 곤혹에 빠지게 됩니다. 따라서 에이 파이브는 적진 위에서 하늘 높게 수직으로 상승하는 비행을 하는데 이때 꽁무니에서 폭탄을 투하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비교적 수월하게 핵폭발을 피할 수 있죠. 이러면 정확도가 떨어진다는 문제가 생기지만 어차피 핵폭탄이기 때문에 대충 떨어져도 상관이 없었습니다. 목표부터 몇백 미터 떨어진 곳이어도 근방에 도시 하나는 날아갈 것이었기 때문이죠. 이런 강력한 폭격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쳐 개발했고 엄청난 위력을 뽐낸 것은 사실이지만 장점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가장 큰 단점은 처음에 말한 큰 크기였습니다. 에이 파이브의 거대한 크기는 항공모함에 착함할 때 방해가 되었고 종종 사고를 일으키기도 했죠. 이런 핵폭탄을 갖고 있는 녀석이 항공모함 위에서 제대로 사고가 난다면 상상하기 싫을 만큼 끔찍합니다. 또 다른 문제는 당시 적용된 최신 기술의 컴퓨터였습니다. 기체의 개발이 한창이던 당시 오십 년대에는 컴퓨터의 발전이 급속도로 이뤄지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에이 파이브에도 많은 전자장비들을 넣었습니다. 특히 길을 찾는 항법 장비들도 디지털화했는데 오히려 이것이 더 좋지 않은 결과를 내면서 기체에 대한 신뢰도를 전반적으로 떨어뜨렸습니다. 심지어 십오 분마다 고장이 나는 장비도 있었다고 하죠. 당연하게도 에이 파이브는 실전 경험을 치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고 이러한 단점들을 조금씩 극복은 해나갔지만 잠수함에서 발사하는 핵 미사일이 실전 배치되면서 결국 에이 파이브는 알에이 파이브씨라는 정찰기로 개조되는 결과를 맞이했습니다. 에이 파이브는 현재까지 총 백육십칠 기가 생산되어 각 항공모함에 배치되었었고 이중 백삼십칠 기가 정찰기의 형태로 개조되었습니다. 당시 총 개발 프로젝트 비용이 일억 달러가 넘었으니 현재 가격으로 한 기당 약 육백억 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모두가 퇴역한 상태지만 실전 배치되었던 그 시점에서는 어떤 나라의 해군보다 강력한 핵 공격을 감행할 수 있던 녀석이었습니다. 이렇게 과거 미 해군을 빛낸 에이 파이브 비질란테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